봉천동 중에서도 강남에서 제일 가깝다. <laughs> 또 딴지 걸려고 그랬죠.
음.
전용 평수가 크잖아요. 올수리를 했어. 거의 신축급으로. 전세 2억 4,700 이상 가지 않을까요? 그죠?
그건 알아봐야죠. 뭐. 상상을 해. 알아봤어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와, 진짜 봄이 왔어요.
오늘 예, 봄이에요. 아니, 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 왜 왔냐?
음.
낙성대역이에요.
낙성대역 근처.
낙성대역 10분 거리. 예, 역세권. 동은 봉천동인데 낙성대역이면 한정거장만 가면 사당.
사당.
그리고 좀만 가면 금방 강남이 나오겠죠?
예, 강남에서 얼마 안 걸리죠.
봉천동 중에서도 강남에서 제일 가깝다. 예, <laughs> 또 딴지 걸려고 그랬죠.
음. <laughs>
그 다음에 제일 내가 좋아하는 거, 관악산이 바로 뒤에 있어요.
산? 어, 없어, 안 보여. 끝.
아, 좀만 올라가면 있어요. 관악산.
음, 음.
어때요, 관악산? 가요, 안 가요?
안 가. <laughs>
아니, 집 근처에 숲이 있는데 왜 안 가? 그리고 제일 좋은 거, 대지는 9평인데 전용 면적이 19. 그럼 25평 아파트가 전용 면적이 18평이에요.
오, 오, 크다.
그러니까 25평 아파트라 거의 같다고 보면 돼요. 그 평수는.
예.
평수도 큰데 지금 2억대예요.
음,
2억 6,960만 원에 지금 한 번 유찰돼 가지고.
음, 예.
근데 이제 단점은 2002년식. 아무래도 좀 내부 인테리어가 좀 필요하다. 내가 전세를 주든 내가 살든 2002년식이면 거의 몇 년 된 거예요?
음,
22년 된.
예.
만약에 내부 수리가 운 좋게 돼 있으면은 뭐 그거는 좋은데 그게 안 돼 있으면 수리가 꼭 필요하다. 그리고 제일 단점, 일로 와보세요.
단점.
네. 주차 라인은 100% 주차 다 될 수가 있거든요. 여기 다 되는데 주차가 지금 여기 이 차 여기다 대면 어떻게 뺄 거예요? 그럼 이 차가 나가줘야 되고 이 차가 나가줘야 돼. 그리고 여기 주차 라인이 있는데 여기 끝에 됐어.
불편하다.
근데 차가 다 있으면 어떻게 뺄 거예요 또? 빼는데 30분 걸려. 썩은 오토바이, 썩은 차, 썩은 자전거. 그러니까 몇 달 몇 년 방치되어 있는 것들이 여기 다 있어요. 그 대신 여기 주차 라인 없는 곳에 또 주차를 하죠.
사용할 수가 없네.
이쪽 옆에.
음, 음.
여기 옆에 봐보세요.
네네.
이쪽은 주차 라인이 없지만 오히려 여기가 주차하기 편하다. 저 뒤에 안 써도 이 옆에 사용하고 이 앞쪽에 이렇게 대충 대놓으면 조그만 거 경차 이 앞쪽으로 되면 그냥 무난하게 사는데 조금 애매해요.
네. 음.
아무튼.
근데 주차는 어차피 빌라면 대충 알아서들 되지 않아?
네. 아, 그래도
그러니까 왜 이렇게 깐깐하게 해요? 내가 딱 봐도 8대는 그냥 놀 수 있구만. 뭐 손을 긋고 여기 불편하고 막 그래.
아니, 요새 빌라 잘 지은 것들은 다 이렇게 1대1로 지어가지고 주차하는데 불편한 게 전혀 없어요.
어. 그치? 아 근데 20년이나 됐는데 8세대가 다 될 수 있으면 그걸로 된 거지 뭐.
네. 어떻게 해서든.
어떻게 해서든 되게 생겼는데?
아, 그러니까 불편하다 이거지. 그러니까 완벽하진 않다. 주차가 없는 단점이죠.
그게 단점이다? 그래요 뭐 또.
그래도 일단 올라가서.
비습해요. 근데 지금 주인이 살고 있어요. 임차인은 없고 권리상의 문제는 없다.
네.
위로 한번 올라오세요.
지금 계단 정말 깨끗한데요?
네, 지금 일단은 엘리베이터도 없고 지금 5층 그 다음에 6층이잖아요.
힘들어요.
여기 옥상이니까.
예. 예.
그러니까 좀 힘든데 4층 5층은 솔직히 빌라 엘리베이터 없으면 힘들어요. 근데 그나마 여기는 3층이에요. 1층에서 두 개 층만 올라오면 되니까 필로티 있는 3층이니까 그래도 뭐 다닐만 할 것 같아요. 3층까지는.
3층까지는 괜찮아.
예, 괜찮죠? 그리고 여기가 공주가가 1억 9,600이에요. 그래서 126% 전세 가능한 금액이 2억 4,700인데, 근데 솔직히 여기가 지금 최저가가 2억 6,900이잖아요. 그러면은 전세 줄 수 있는 금액이 2억 4,700. 근데 전용 평수가 크잖아요. 그럼 만약에 여기에 올수리를 했어. 거의 신축급으로. 그러면은 전세 2억 4,700 이상 가지 않을까요? 그죠?
그건 알아봐야죠. 뭐 상상을 해. 저기 주변에 수요 알아봐야지. 가격이랑. 알아봤어요? 상상으로는 안 된다니까.
제가 볼 때는, 아니 제가 이제 이걸 직접적으로 최근에 알아보지 않았지만 이 주위로 예전에도 제가 시세를 알아본 적은 있는데, 만약에 이 정도 평수에 거의 올수리를 했다 그러면 3억 이상 가죠.
<laughs> 네.
전세가. 2억 4,700은 전세 가능 금액이고, 실질적으로 거래되는 시세는 3억에서 3억 5천을 받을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126% 넘으니까 대출 안 되는 분들은 못 들어오잖아.
그래서 반전세로 가는 거예요. 여기는 2억 4,700을 보증으로 받고 월세 뭐 30이든 50을 추가로 더 받는 거죠.
월세 받자? 예.
그러면 내가 2억대로 낙찰 받아가지고 반전세 주면은 내가 내 돈 몇 천만 내고 월세를 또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전세 2억 4,700보다 훨씬 더 시세는 높을 것 같다, 그렇게 예상되는 거예요. 일단 입지가 좋고 강남하고 가깝잖아요. 평수가 크고, 그래서 그 장점이 굉장히 커요. 단점은 아까 1층에 이제 주차장이 조금 이제 불편한 부분들, 그다음에 엘리베이터 없는 거. 실질적으로 이제 내부 인테리어만 제대로 해 놓으면 평수 크니까 실거주하기도 괜찮고 전세나 이런 반전세 이런 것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일단 또 뒤에가 어디예요?
아, <laughs> 관악산.
관악산. 관악산.
아우.
그리고 제가 여기를 한번 알아봤거든요. 은천 아파트. 여기가 180세대. 180세대면 소규모 이제 아파트잖아요. 저희가 30평대가 한 9억 정도 하더라고요. 그러면 뭐 20평대면 그래도 한 7억대 이렇게 할 것 같은데, 평수는 똑같은데 여기는 2억대. 그러면은 왜냐면 이 아파트가 대단지 아파트, 뭐 신축 아파트가 아니잖아요. 빌라보다는 좀 낫지만 그래도 소규모 아파트이기 때문에 거기보다는 훨씬 가격이 저렴한 빌라에 사는 게 훨씬 낫겠다.
근데 뭐 빌라랑 아파트랑 비교하면 좀 안 되지 않나? 빌라는 빌라로 비교해.
근데 일반 아파트가 아니니까 작은 아파트, 작은 단지, 180세대.
일반 아파트 아니야? 애매하다 비교하기도.
네, 비교하기도 애매하지만 일단 일반 빌라 중에서도 평수가 제일 크고 가격도 신축 빌라에 비해서 반 가격도 안 되는 네, 그 정도.
<laughs> 음, 음,
그래서 좀 메리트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접근을 제가 봤을 때는 실거주로 좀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임차인이 아닌 집 주인이 사시는 거야?
네, 소유주가.
명도랑 뭐 이런 거는 걱정 없을까?
소유주 명도는 이사비 조금 한 200 정도?
이사비?
네, 왜냐면 소유주도 이사를 안 가게 되면 자기 집, 어차피 이사를 가야지 자기 짐을 갖고 갈 거 아니에요.
음,
우리가 명도를 하게 되면 자기 짐 우리가 보관을 해버리는데, 이 소유주 입장에서도 어쩔 수 없이 협의로 볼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이사비 조금 그냥 위로 쪽으로 조금 주고 하면은 크게 뭐 문제일 건 없다.
음, 음.
그리고 뭐 딴지 안 거네 오늘은?
아, 바른 말만 하네. 뭐 딴지 걸 게 없네, 지금. 산 빼고. <laughs> 아, 지금, 어이씨.
그래요? 오늘 내가 책을 안 갖고 와가지고. 예.
너무, 근데 궁금한 게 요즘 전세 아직도 뭐 들어오기 힘들어 하잖아요.
예. 예.
다들 대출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전세 사기 때문에.
아니, 이제 대출 보증보험만 되면 걱정 안 하죠.
전세 사기,
전세 사기 때문에 걱정을 하는 거는 보증보험이 안 되니까.
어.
보증보험 되는 것들은 세입자 입장에서는 뭐 크게 걱정할 건 없죠.
근데 다른 뭐 전세 들어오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잖아. 근데 어쨌거나 여기는 좀 오래됐고 20년 된 저기 빌라니까 걱정 안 해도 되는 건가?
아, 이제, 만약에 이제 그렇다라고 하면 월세 받아도 되는데, 보증금 낮게 하고 월세 좀 많이 받아도 되긴 하는데, 뭐 그거는 이제 일반적으로, 예,
음. 내가 낙찰 받고 부동산에 일단은 정확하게 더 알아봐야 되겠다.
낙찰 받기 전에 알아봐야지.
아,
낙찰 받고 무조건 낙찰 저질러 놓고 봐.
저지르려고.
예. 자,
일단은 지금 수요가 있는지 없는지 체크해야 되는 거죠.
예, 근데 봉천동 이쪽은 항상 강남하고 가까워가지고 수요는 항상 많아요.
음, 음. 할까? 며칠이야? 나 이거,
4월 30일 관심 있죠. 그래도 평수 크고 입지 괜찮고 가격대 2억대 괜찮죠.
예, 평수 크고, 여기 앞에가 건물, 어, 어. 아니, 건물 앞에가 이쪽, 이면이 이제 화장실이고 창이 조금 해서 조금 아쉽기는 해요.
예. 그 단점이 이제 view가 좀 안 좋아요.
발코니잖아.
그 바로 앞에 건물이 있어가지고 트여 있진 않아요.
음,
그게 단점인데, 뭐 그거는 작은 단점이고 장점들이 많으니까.
그게,
자, 그러면은 이거 입찰 준비하세요. 괜찮은 것 같아.
예, 아니, 예, 한번 더 부동산에 심의 있게 물어볼게요.
예, 예. 알아보고 오케이.
예, 못 믿어.
그래,
예, 못 믿어, 못 믿어.
그런 생각 좋아.
상상만 하고 말이야.
부동산 여러분들 좀 조사해보고 괜찮으면 입찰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상상하면 안 돼요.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예.
네.
실거래가도 좀 확인해보고.
예.
그러니까. 다 알아봐야 돼. 너무 대충 알아보는 거 아니에요? 진짜? 그냥 뭐, 이거, 어,
나머지는 이제 이걸 진짜 입찰 하실 분들이 세세하게 알아봐야 되겠죠.
음, 어, 힘들어?
예, 그것까지 다 하면은 힘들어요. 머리 빠져, 머리 빠져.
<laughs> 머리 너무 많이 빠지면 안 되지?
지금도 많이 빠져 있는데.
어, 알겠어요.
자, 고생했습니다. 가시죠.
가시죠.